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경신년에 태어나서 경진월주, 무진일주, 무오시주, 무토일주가 진월에 오시에 태어났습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없습니다. 목이 배우자고 남자인데 안 보입니다. 화가 하나, 토가 네 개, 금이 세 개, 수가 없어요. 에, 그래서 오행이 불균형이 심하다. 토가 네 개씩 되고 금이 세 개씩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주가 몹시 불균형하고 어, 전부 다 양으로만 이루어져서 성격이 강인하다. 예, 보통 성격이 아니다. 추진력이 강하고 욕심이 많다. 예, 그래서 이분은 곤명 여자분인데 금년에 마흔한 살입니다. 예, 지금 살아가는 운이 병자대운, 이제 경자, 아, 올해가 연인데, 아, 이분이 이제 경진 개강도 있고 무진 백호살도 있고 천옥살도 두 개씩 가져 있어서 사주가 몹시 안 좋다 그러는데, 지금 병자대운이 많이 나빠요. 예, 그래서 병자대운이 나빠서, 예, 병자가 나쁘고 경자가 나쁩니다, 올해가. 예, 그래서 이분은, 어, 사주도 불균형이 심해서 문제가 되지만, 어, 지금 현재 여러 가지로 힘들다고 그래요. 예, 돈에 손실이 난다. 문서를 조심해라. 예, 금년에는 돈이 나갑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문서로 인해서 관재수가 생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직장 다니다가 문서를 잘못 다뤄서 그걸로 인해서 수사를 받고 그걸로 인해서 재판에 넘겨졌다는데, 그래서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인정을 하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재판 받으면서 어 이제 벌금이 나올라는가 판사에 따라서는 구속될 수도 있어요. 이분이 천옥살을 가지고 두 개씩 태어났는데 옥자가 감옥 가는 옥자입니다. 그래서 저런 거를 천옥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하나도 아니고 두 개씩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운이 나쁘면 감옥 가기 쉽고, 아니면은 관재수로 인해서 벌금을 많이 문다던가 그러는 건데, 지금 병자대운이 그런 운에 접어들었어요. 또 올해 경자가 나쁘고, 그래서 이 사람은 전반적으로 보면 운이 좋을 데가 없습니다. 전혀 아, 운이 좋을 데가 없어서 한 육십 년 고생하는 운이라서 불행하게도 아직도 결혼도 못했고 배우자가 없는 사주고 지장감은 약하게 있을 뿐인데 결혼도 못하고 직장 다니다가 운이 나쁘니까 자기가 실수해서 말려들어가지고 재판받고 벌금이나 아차 잘못하면 감옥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에, 젊은 아가씨가 마흔한 살인데 결혼도 못하면서 운이 나쁘니까 그런 아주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참 문제. 그리고 또 이 사람은 소신이 강하고, 어, 결혼하면 실패하기 쉬운 사주예요. 에, 남자도 배우자도 없지만 너무나 흙으로 태어났는데 흙이 강해서 문제고 흙이 너무 지나치게 많아요. 그래서 문제가 돼서 사주 자체 원본이 문제다. 예, 올해 경자 신축, 어, 연속으로 운도 일 년짜리 운도 나쁘고 대운도 나빠서 인생살이 살아가려면 고달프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사주를 택일받아서 태어나야지, 금이 세 개, 토가 네 개니까 너무 지나친 거예요. 예, 그리고 또 결혼하면은, 예, 내 자식, 네 자식 섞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불편한 사주를 해설하고 있습니다만은 경자대운이 많이 나빠요. 예, 본인이 천옥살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운이 나쁘니까 그런 관재수가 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올해 내년에 많이 나쁘다, 조심스럽다, 매사 조심하고 살아라, 뭐 이렇게 알려줬던 그런 사주입니다. 예, 여기까지만 합니다.